크고 작은 도형들이 많이 있네요. 성도님들께 인사할까요? 좋아요. 큰 삼각형 둘, 중간 삼각형 하나, 작은 삼각형 두 개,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평행사변형 조각이 있어요. 먼저 이 작은 조각들로 무엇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이건 네모반 듯 정사각형이고요. 하나, 둘, 셋. 하늘을 향해 우뚝 솟은 정삼각형도 만들어지고요. 자, 다음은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셋. 와, 직사각형까지. 유년부 친구들 정말 멋지죠? 자, 지금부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일곱 도형들과 함께 들어보도록 해요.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해주시면 아이들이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박수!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이 있으라 하시니 땅이 열리고 푸르고 드넓은 바다도 만드셨어요. 어? 푸른 바닷속 무엇이 꿈틀꿈틀 움직이는데요? 싱싱한 물고기들이 헤엄쳐 다니네요. 물고기 점프! 물고기 점프! 들리시나요? 저 푸른 창공에서는 새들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와, 새다! 어디 그뿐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도 선물하셨어요. 와, 예쁘다. 그리고 종류대로 동물을 만드셨죠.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이라고 해요. 뭘까요? 네, 여우군요. 여우 안녕. 마지막 날 하나님께선 그 형상대로 흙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이군요. 홀로 있는 아담이 안쓰러우셨던 하나님은 아담이 잠자는 사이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뱀이 나타났어요. 뱀은 하와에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저 선악과를 봐. 탐스럽지 않아? 하나만 먹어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린 하와는 싫다고 거절합니다. 이걸 딱 한 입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지는 걸. 결국 하와는 뱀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집어듭니다. 저런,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요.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진 그들은 하나님이 두려워 나무 뒤에 숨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선 아담과 하와를 부르십니다. 그들은 자신의 발가벗은 모습이 부끄러워 그 앞에 나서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그들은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부터 평안과 해답을 찾으려 했던 사람들은 점점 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갔지요. 그리고 결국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들의 삶은 죄와 절망이 가득했고 죄의 올무에 매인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쁨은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눈물과 탄식이 가득했죠. 세상의 그 무엇도 그들을 위로할 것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눈물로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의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기로 하셨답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심으로 스스로 낮아지신 예수님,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끝!
This was a triumph. I'm making a note here, huge success. It's hard to overstate my satisfaction. Aperture science. We do what we must because we can. For the good of all of us, except the ones who are dead. But there's no sense crying over every